바람을 핀다고? 그냥 바람을 핀다고 그런 거야? 바람을 핀다고? 바람이라고? 가만히 안 둘 거야. 보이기만 해봐, 너네. <laughs> 다른 데서 보이기만 해봐. 어? 죽어, 너네. 다른 데서 보이기만 해봐. 죽어. 어? 죽는다, 진짜로? 합법, 합법, 바람. 바람의 합법이 어딨어, 바보들아. 어? 바람의 합법이 어딨어? 합법이 어딨냐고, 바람에. 맞아, 아니야? 수술하지 마시던가요, 은가리. 오케이? 수술하지 말게. 오케이. 수술 안 할게. 알았어. 나 하루 종일 축농증으로 고통받고 있을게. 수술하지 말라.